안녕하세요. 키즈앤클래식의 지쌤입니다. 10강에서는 슈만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슈만은 독일 작센주 치비카우라는 마을에서 다섯 형제 중 막내로 태어났어요. 아버지는 서점을 운영하면서 출판 일을 했어요. 슈만은 문학적인 소질도 타고난 데다 아버지 덕분에 어린 시절 책에 묻혀 지낼 수 있었지요. 아버지는 슈만이 피아노에 재능이 있는 것을 기뻐하고 격려해 주었어요. 어머니는 외과 의사의 딸로 음악을 깊이 사랑했어요. 슈만의 음악적 감수성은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슈만의 어린이 전경 중 제3곡 술래잡기에서 슈만은 뛰어노는 아이들을 보면서 자신의 어린 시절을 떠올렸어요. 그리고 떠오르는 어린 시절을 붙잡아 두려는 듯 신들린 사람처럼 악보를 써놓고 술래잡기라는 제목을 붙였지요. 어린이 전경주 제7곡 트로이메라이. 사람들이 꿈이라고 부르는 곡이에요. 슈만이 때묻지 않은 어린이의 순수한 세계를 떠올리며 작곡했지요. 느리고 조용한 선율이 듣는 이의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준답니다. 트로이메라이란 꿈을 꾸는 일이나 공상을 뜻하는 말이에요. 어린이 전경 중 제10곡 약이 올라서는 옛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이 차분한 분위기로 시작해서 차분하게 끝맺는 곡이에요. 티보 교수님은 슈만이 법대에서 공부할 때 만난 스승이에요. 법대 교수였던 티보 교수님은 슈만이 가야 할 길은 음악이라는 것을 알려준 분이에요. 티보 교수님이 없었다면 아마 슈만은 음악가가 되지 못했겠지요? 가곡집 시인의 사랑 중 제1곡 아름다운 5월에는 독일 시인 하이네의 시에 곡을 붙여 클라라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담았어요. 자연 속의 꽃과 새들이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로 합쳐지고 있지요. 피아노 연주로 마무리되면서 잔잔한 시의 여운을 남겨줍니다. 슈만의 가곡에서는 피아노 전주가 길게 흐른 다음 노래가 나오고 중간중간 피아노와 노래가 마치 대화를 주고받는 것처럼 이어집니다.
슈만은 1834년 음악신보를 창간하고 음악에 대한 자기 주장이나 음악가들을 향한 애정어린 비판을 실었지요. 그는 이 잡지를 통해 쇼팽의 천재성과 멘델스존의 음악 세계를 소개했고 슈베르트를 처음 알렸지요. 또 브람스에 대해 최고의 표현을 하는 사람이라고 아낌없이 칭찬하는 글을 실어준 덕분에 브람스의 이름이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답니다. 오늘 우리는 슈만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해 봤고요. 우리 11강에서는 브람스에 대해 함께 알아봅시다. 오늘은 이만 안녕!